독감 백신을 맞은 뒤 숨지는 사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질병관리청의 공식 집계가 9명이었는데 오늘은 20명 넘게 사망자가 늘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독감 백신 접종을 중단하고 품질 검사를 다시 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야당의 질타가 이어졌고, 당국은 백신과의 연관성이 확인되지 않았다며 접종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백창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역별로 독감 예방접종을 맞은 사람들의 사망 소식이 잇따르는 가운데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정감사에서도 이 문제가 쟁점이 됐습니다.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은 백신 원료인 유정란에 있는 독성물질이나 균이 사망 원인이 될 수 있다며 백신에 대한 품질 검사를 다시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인과관계 없다 하더라도 백신 맞고 나서 20시간 만에 17시간 만에 죽어나고 하면 국민들이 맞으려 하겠습니까 이게? 성인도 건강한 사람도 톡신 양이 많은 걸 맞으면 이렇게 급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전문가의 의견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의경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제조, 생산, 품질관리 등 모든 공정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무균 검사하고 엔도톡신 검사를 무작위로 채취해서 실시하고 있어서 무균 상태가 유지되고 있음을 2중, 3중으로 저희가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고.
독감 백신에 대한 논란은 접종 중단 여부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원인이 명확히 알려지기 전까지는 접종을 중단한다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지금 계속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 접종을 며칠 연기한다고 해서 무슨 커다란 문제가 있습니까?
이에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매해 독감 자체로 인한 사망자가 3,000명가량으로 추정된다며 아직까지 사망과 백신과의 연관성은 낮다고 밝혔습니다.
접종 중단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판단이 되면은 신속하게 그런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방접종에 대한 적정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려해서 저희가 접종을 일정 기간 중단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도 접종 사업을 중단하면 더 많은 문제가 일어날 거라며 질병청 입장에 힘을 실었습니다. 정 청장은 어제 사망자 9명 가운데 2명은 백신의 대표적인 부작용인 급성 알레르기성 쇼크, 아나필락시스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한 것과 관련해 조사 결과 2명 모두 아나필락시스가 아닌 걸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추가 사망자는 의무기록 조사나 부검을 통해 백신과의 인과관계를 검토해야 한다며 부검 완료까지는 2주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